자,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 볼 건요, 그냥 전투기 하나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어떻게 전 세계 항공우주산업의 판을 통째로 뒤흔들고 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심심찮게 들립니다. 미국 에프 십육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 지각 변동이 시작됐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아니, 전투기 하나가 어떻게 전 세계 무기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고들 질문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어떻게 이 거대한 변화의 태풍의 눈이 됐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음, 모든 대단한 이야기에는 시작이 있잖아요. 이 케이에프 이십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이름은 케이에프엑스 프로젝트였는데 사실 이게 아, 더는 미룰 수 없다 하는 어떤 절박함에서 시작됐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 공군의 정말 오래된 숙제였죠. 수십 년 동안 우리 하늘을 지켜온 에프 포 팬텀, 에프 파이브 타이거, 이 낡은 전투기들을 대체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 좋아, 우리 손으로 한번 제대로 된 전투기를 만들어보자! 이런 야심찬 목표가 딱 세워진 겁니다. 이 연표를 한번 보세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뭐 하루아침에 뚝딱 하고 나온 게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이천일 년에 처음 구상이 나왔고 이천십오 년에 케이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개발에 뛰어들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와, 진짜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봤던 그 첫 비행에 성공하기까지 이십 년이 넘는 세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땀이 녹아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뭐 마냥 순탄했을까요? 천만에요. 오히려 케이에이아이와 대한민국을 정말 벼랑 끝으로 몰고 갔던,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기술 혁신을 이끌어낸 결정적인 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네 가지, 이게 문제였습니다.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에스에이알 레이더, 스텔스기를 잡아내는 아이알에스티, 정밀 타격을 위한 이오티지피, 그리고 적의 레이더를 먹통으로 만드는 알에프 제모까지. 와, 이건 뭐 전투기의 두뇌랑 오감을 싹 다 빼겠다는 얘기잖아요. 미국이 이걸 안 주겠다고 하니까 프로젝트 자체가 그냥 공중분해될 뻔했죠. 이게 없으면 그냥 날아다니는 깡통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대한민국 항공우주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이 나옵니다. 포기 아니요. 정면 돌파를 선택한 거죠. 케이에이아이를 중심으로 국내 연구진들이 진짜 다 같이 똘똘 뭉쳐서 이 모든 걸 우리 기술로 만들어내고야 맙니다. 바로 이 순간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모방품이 아니라 진짜 우리 전투기가 될 운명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케이아이가 여기서 정말 똑똑한 전략을 씁니다. 바로 나선형 개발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완벽한 오 세대 스텔스기 이렇게 달려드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면서 성능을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이에요.
자, 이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첫 단계인 블록 일은 일단 강력한 공중전 능력을 갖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만들어요. 그 다음 블록 이에서 지상, 해상 공격 능력까지 추가해서 다목적 전투기로 만들고 최종 목표인 블록 삼에서 내부 무장창까지 갖춘 완벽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완성시키는 거죠. 와, 정말 영리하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 개발 비용이나 위험 부담은 확 줄이면서 미래 기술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기술적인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왜 지금 전 세계가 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이렇게 열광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은 시장의 룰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요, 그냥 무조건 제일 좋은 거, 최고 성능의 무기를 사는 게 장땡이었어요. 몇 년을 기다리든 상관없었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얼마나 좋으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때 확실하게 받을 수 있냐, 이게 이제는 국가 안보를 좌우하는 핵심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숫자 한번 보시죠. 오 년. 이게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장 큰 경쟁자인 미국 에프 십육 브이를 주문하면 기다려야 하는 최소 시간입니다. 어떤 나라는 칠 년 넘게 기다려야 한대요. 아니, 당장 나라 지켜야 하는데 오 년, 칠 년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이건 뭐 재앙 수준이죠. 바로 이 대목에서 케이아이가 빛을 발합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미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을 폴란드나 필리핀에 수출하면서 약속은 칼같이 지킨다는 걸 제대로 보여줬거든요. 코리안 타임이요? 이젠 옛날 얘기죠. 케이아이는 약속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특히 필리핀 사례를 보면 이게 더 와닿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을 써보니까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 정비도 엄청 편하고 빠른 거예요. 직접 써보고 아, 한국산 무기 진짜 믿을만하구나 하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이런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숫자로 한번 직접 비교해 볼까요? 과연 케이에프 이십일이 경쟁 기종에 비해 얼마나 매력적인지 말이죠. 이 표 한번 보세요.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투가 에프 십육 브이보다 가격은 훨씬 싸고 납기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릅니다. 심지어 무장량도 더 많아요. 한 대당 사백억 원 이상 싸다는 건, 와, 같은 돈으로 전투기를 더 사거나 아니면 남는 돈으로 조종사 훈련이나 유지보수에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건 뭐 가성비를 넘어서 갓성비라고 불러야죠. 사백억 원! 이게 그냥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 엄청난 가격 경쟁력 덕분에 그동안 차세대 전투기는 너무 비싸서 하고 망설이던 많은 나라들이 어? 우리도 한번 해볼 만한데? 하고 다시 쳐다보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케이에프 이십일에 군침을 흘리는 나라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뭐 기존의 K방산 단골 고객인 폴란드, 필리핀, 말레이시아는 물론이고요. 오일머니가 넘쳐나는 중동의 사우디, 유에이이, 그리고 공동개발 파트너인 인도네시아까지 정말 전 세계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나라들하고 오가는 얘기만 해도 최소 백이십 대, 많게는 이백 대까지 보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케이아이가 그냥 새로운 공급자가 아니라 아예 세계 전투기 시장의 판을 새로 짜는 게임 체인저가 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결론을 내려보자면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 이건 단순히 성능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미래를 내다본 나선형 개발이라는 똑똑한 설계, 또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을 제때 납품하면서 증명한 케이에이아이의 그 신뢰, 그리고 필리핀 공군이 직접 써보고 느낀 아, 이거 진짜 괜찮다 하는 그 믿음까지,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이십일 세기 이 치열한 글로벌 시장에서 진짜 힘이라는 게 과연 최첨단 기술력뿐일까요? 아니면 고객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어찌 보면 가장 기본적이고 단순한 그 신뢰에서 나오는 건 아닐까요?